음, 응? 와, 귀엽다. 너무 귀여운데? 음, 저도 저를 좀 더 알아가고 싶어서 저에 대해 좀 팩트들을 좀 말해보려고요. 여러 가지 팩트들을. 네, 저 일단 진짜 거의 항상 추워, 추워. <laughs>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성격이 있는 거 아닌 것 같아요. 이게 되게 제가 누구랑 있느냐에 따라 바뀌어요. 근데 저는 이렇게 딱 한 가지, 하, 저는 네, 한결같은 사람은 아니에요. 저 그걸 되게 아쉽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그냥 항상 이렇게 한결같은 사람들을 항상 부러워했어요. 왜냐면 그게 모르겠어요. 그거, 그게 정상인지, 그게 정상인지 모르겠는데, 근데 일단은 항상, 항상 부러워하긴 했어요. 음, 아, 왜냐면, 네, 이렇게 계속 달, 다르면은 이렇게 사람들이 어, 너가 연기하는 것 같아. 약간 이런 식으로 말하니까 음, 그것 때문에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진짜 안 좋은 건지 모르겠어요. 사실은 더 좋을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이렇게 상황마다 다르게 그 상황에 맞게 행동할 수 있으니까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저는 되게 여러 가지 성, 그것 때문에 되게 여러 가지 성격들이 있어요. 그리고 아, 아 그래서 그래서 목소리도 계속 바뀌어요. 지금 이렇게 좀 귀엽고 높은 목소리로 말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laughs> 되게 뭐 이렇게 되게 낮은 목소리로도 말할 수 있다. <laughs> 그리고 뭐, 네, 동생이랑 말할 때 좀, 아, 귀여운 목소리 할 때도 있고 좀 되게 남자다운 목소리 할 때도 있어요. 좀, 네. 음, 그리고 뭐 있지? 음, 근데 저 그런 게 있긴 있어요. 그 모든, 모든 상황에서 바르, 바르게 하, 행동하려고 해요. 그, 그걸 이렇게 사람들의 아, 의견에 따라 바, 바꾸는 건 아니고 정말 그 바른, 좀 바르게 선, 아, 바르게 행동하려고 해요. 근데 그, 뭐 어떤 게 바, 바른 건지 그, 그게 그것도 저의 생각이죠. <laughs> 그리고 저 되게 번아웃이 있는데 진짜 심해요. 지금 말하는 것도 힘들어요. 근데 또 만약에 지금 춤을 춰야 하잖아요? 그럼 그것 돼요. 그, 그게 더 힘들 것 같지만 그게 돼요. 근데 말하는 거 진짜 힘들어요. 그래서 되게 제가 다른 사람들의, 사람들이 봤을 때는 되게 음, 이상하거나 되게 게으른 사람 같아요. 왜냐면 가끔 정말 쉬울 것 같은 것들을 못해요, 힘들어서. 근데 어려운 것들을 쉽게 해낼 수 있어요. 아니면 힘든 것, 힘들 것 같은 일들을 쉽게 해낼 수 있어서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되게 아, 이상하다고 생각하거나 게으르다고 생각해요. 네. 예를 들면 그냥, 그냥 걷기를 해야 하면은 진짜 느려요.
정말 엄청 느려요. 빨리 갈 수, 갈 수 없어요. 근데 만약에 산에 올라가야, 올라가야 되잖아요. 그럼 오, 더 빨라요. 그리고 그게 덜 힘들어요, 저한테. 그래서 이런 신기한 것들이 좀 많아서 네. 그래서 많이 혼났어요. 엄마한테도. <laughs> 엄마가 이걸 이해 못 해주니까. 근데 이해해요. 되게 이상해 보이긴 해요. 근데 저는 진짜 어쩔 수 없어요. 가끔은 어떤 질문했을 때 대답할 힘도 없는데 뭐 춤출 힘이 있어서 그래서 엄마가 화나요. 음, 그리고 저 그 샤워하는 것을 음, 뭐야, 이거 어떻게 말해야 되지? <laughs> 저 겨울에는 아니다. 일단 여름에는 자주 하는 걸 좋아해요. 보통 하루에 한 번씩 좋아해요. 그리고 해요. <laughs> 근데 겨울에는 어, 매일 하는 걸 싫어해요. 왜냐면 땀나지도 않고 별, 어, 정말 씻어야 할 느낌이 안 들어요. 그냥 별 안 더러워져서 그래서 아, 그냥 안 더러워진 느낌이라서 이라서 그래서 사실은 매일 하는 걸 진짜 안 좋아해요. 억지로 하기는 하지만 근데 이제는 매일 안 하려고요. 그냥 정말 그 느낄 때는 정말 아, 나 이제 씻어야겠다. 이걸 정말 몸으로 느낄 때만 하려고요. 뭐 어차피 피해만 안 주면은 다른 사람한테 상관없잖아요. 얼마나 자주 씻은지, 씻는지.
그리고 음 그리고 근데 그거는 뭐지? 아, 그리고 겨울에는 추울 때만 추울 때만 아 추우면은 샤워를 더 많이, 더 자주 해요. <laughs> 추울 때만 더 자주 해요. 근데 안 추우면은 안, 안 할 거예요. <laughs> 그리고 음, 어, 그리고 아, 저 음, 이제 털, 털 좀, 좀 많이 나는 편인데 지금은 좀 잘 안 보이지만 아, 일단 다리에 보여드릴게요. 오, 털이 진짜 많아. 보이시죠? 조금. 진짜 많아. 사실은 좀 더럽다고 <laughs> 생각하긴 하지만 근데 음, 사랑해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안 깎아요. 여기도 여기도 진짜 많아요. 아니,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음, 맞나? <laughs> 아무튼 이제 저의 몸을 사랑해주려고, 있는 그대로를 사랑해주려고 하니까 사실 좀 안 깎, 깎은 지 좀 오래됐어요. 좀 일, 이 년? 이 년인가? 이 년 된 것 같아요. 아, 근데 이제는 아직, 아니다, 아직도 털이, 다리 털을 좀 멀리서 보면은 아, 좀, 아, 좀 더럽다고 <laughs> 생각하지만 근데 가까이서 보면은 이제는 되게 귀엽다고 생각해요. 되게 아, 귀여운 원숭이 다리다. <laughs> 좀 이렇게 생각하게 됐어요. 그리고 일단 여기 털을, 겨드랑, 겨드랑이 털을 좋아해, 좋아해요. 이제 그것도 더럽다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좋아하고, 그리고 여기 또 되게 이게 엄청 길진 않아서 저 되게 귀엽다고 생각해요. 음, 아무튼 근데 이제 앞으로 안 깎으려고. 음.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근데 일단 냅두려고 해요. 그냥 있는 그대로 사랑하려고. 왜냐면 사실은 저는 이 털이 많은 거 그 호르몬 균형 그 밸런스, 밸런스가 깨져서 그렇, 그것 때문에 이렇게 많이 나는데 근데 뭐 어쩌겠어. 아니 깎을 힘도 없어요. 너무 너무 자주 해야 돼. 너무 별로야. 그리고 그 뭐 레이저 그런 거 어, 음, 싫어요. 저 아프기 싫어요. 그래서 그냥 사랑해 주려고. 음, 그리고 뭐 어차피 뭐 털이 있으면 뭐 상관없잖아요. 뭐 별것도 아니에요. 먹, 먹을 것만 있으면 돼요. 네. 이게 무슨 상관이야. 상, 무슨 상관? 상관. 뭐. 아무튼 음, 중요한 일은 아니잖아요. 아, 그리고 좀, 좀 특, 특이한 점 저에 대해. 저는 되게 자신감이 엄청 높으면서 엄청 낮아요. 동시에. 진짜 동시에 이래요. 예를 들면 저는 제 자신을 엄청 많이 사랑해요. 진짜 좋아하고 사랑해요. 근데 한편으로는 되게 음, 뭐, 아, 못생겼다고 생각한다고 하고 싶었는데 근데 그게, 그게 사실이라서 그거 자신감이랑 상관없는 것 같아요. 전 진짜 실제로 엄청 예쁜 편은 아니라서 그래서 에이 그거 자신감이 낮아서 그, 그렇다고 생각해 이렇게 할 수는 없죠. 왜냐면 이게 시, 시, 실제?
실제로 그래서 아무튼 음, 일단 저는 저를 사랑하고 사랑하면서 근데 어떻게 말해야 되지? 아, 지금은 그 예를 말할 수 없는데 예시? 예시를 말할 수 없는데 근데 자신감이 낮아요. 어떤 면에서는. 되게, 아, 되게 좀 뭘 잘할 수, 잘, 아니, 되게 잘할 수 있는 게 많, 많은데 되게 다 못한다고 생각해요. 그거는 좀 그래. 좀 그렇게 음, 진짜 엄청 잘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근데 그것도 아마 실제로 저보다 더 훨씬 더 잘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할지도 몰라요. <laughs> 아, 어렵네. 저는 그냥 너무 엄청 음, 현실적인가? 근데 그거를 자신감이 없다는 걸로 착각하는 걸까? 몰라. 아무튼. 아, 저 그것도 있어요. 저는 그 자기 개발 그거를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무엇을 해도 항상 발전, 아, 발전, 발전. 그거. 항상 발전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냥 저, 저요. 제가요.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지 상관없어요. <laughs> 어, 아, 제가 사랑, 물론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도 똑같이 발전만 했었으면 좋겠죠. 네. 발전, 그리고 행복, 건강. 이 세 가지. 발전, 행복, 건강. 건강. 네, 이 세 가지 늘 있어야 돼요. 아니, 이게 넘버 원이에요. 넘버 원. 이거 왜 중요한 게 없다고 생각해요. 다른 거 다 상관없어. 이 세 가지만, 이 세 가지에만 집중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흠, 음흠.
아, 그리고 저는 제 몸이 이제 그 저의 하체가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섹시하다고 생각해서, 왜냐면 제가 너무 이렇게 되게 여성스럽게 생겨가지고 저는 그게 엄청 부끄러워요. 그래서 남들한테 보여주기 진짜 싫어요. 너무 부끄러워. 왜냐면 저를 되게 약간 그런 식으로 볼까봐, 약간 되게 성, 성적으로 그렇게 볼까봐 저는 그거 진짜 너무 어, 어, 너무 싫어. 그래서 그것 때문에 부끄러워요. 근데 사실 저는 저의 몸을 엄청 좋아하긴 해요. 근데 남이, 남의 시선, 그, 그거, 그 성적으로 생각하는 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진짜 보여주기 부끄러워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스타일 옷들을 잘 못 입어요. 왜냐면 전 진짜 약간 엄청 섹시, 섹시하게 입는 것도 엄청 좋아해요. 물론 되게 편하고 보이시한 스타일도 엄청 좋아하지만, 근데 엄청 여성스럽고 섹시한 스타일도 진짜 좋아하고 그렇게 입고 싶은데, 아, 아니 근데 남자들, 아 진짜 남자들이 되게 좀 짜증나게 해서, 네, 그래서 그렇게 못 입고 있어요. 너무 슬프다. <laughs> 물론 아 그냥 무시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근데 그거, 그거 안 되죠. 왜냐면 아 일단 한국에서 덜 그렇지만 여기 네덜란드에서 아 진짜 조금이라도 좀 예쁘게 입으면은, 아니면 섹시하게, 남자 그 진짜 더러운 남자들이 다 너무 집착해요. 그 막 말도 걸고 아 같이 집에 가려고 하고 막 아 정말 짜증나. 일단 관심을 얻으려고 엄청 네 대시를 해요. 네. 아 그게 너무 싫어 진짜. 나는 그냥 혼자서 삶을 즐기고 싶은데, 그냥 혼자서 걷거나 나의 할 일을 하고 싶은데, 근데 계속 방해해요. 그래서 예쁘게는 못 입어요 진짜. <laughs> 그리고 저는 눕는 걸 진짜 좋아해요. 그냥 바닥에서 눕, 깨끗하고 따뜻한 바닥에서 눕는 걸 이 세상에서 제일 좋아해요. 그리고 동글동글, 동글동글? 이렇게 움직이고 막, 막 이렇게 아, 아 이렇게 하는 걸 진짜 좋아해요. 정말 약간 원숭이처럼, 아, 처럼, 원숭이처럼 하는 걸 좋아해요. 되게, 어, 이렇게, 뭐지? 그, 뭐야. 그 동물원에 가면 이렇게 원숭이들이 막 이렇게 남들이랑 막 같이 안고 막 놀고 막 그냥 바닥에서 눕고 막 빙글빙글 돌고 막 <laughs> 그러잖아요. 저는 진짜 그렇게 <laughs> 하는 걸 너무 진짜 좋아해요. 최고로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약간 저의 동물 안에 있는 동물을 동물로 사는 게 제일 좋아해요. 저는 이렇게 사람으로 사는 게 너무 별로. 막, 막 이렇게 음, 막 대화하고 막 듣고 막 똑똑한 척하고 <laughs> 이런 걸 싫어하고 정말 약간 원숭이처럼 이렇게 아 이렇게 사는 걸 좋아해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막 구름들을 보고 자연 보고 아 좋다. 햇빛. 아. 음.